이곳에선 월남쌈을 아주 독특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
예, 족발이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데다가 월남쌈까지 곁들이니까 한결 더 맛있어요.
월남쌈에 싸니까 쫀득한 맛이 두 배고 또 이 야채가 같이 섞이니까 아삭아삭하면서 맛이 죽입니다.
이곳의 맛 비밀은 바로 야들야들한 족발과 월남쌈을 함께 싸서 먹는다는 점. 어디 한번 본격적으로 맛 비법 좀 파헤쳐볼까?
여기 독특한 월남쌈 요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잘 찾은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는 월남쌈을 싸서 먹는 족발집입니다.
월남쌈을 싸서 족발 먹는다. 아니 지금 이 궁합은 제가 지금 처음 보거든요. 근데 월남쌈 하면 베트남. 그렇다면 족발도 베트남?
아, 아니죠. 족발은 국내산 생족을 매일매일 삶아서 그날그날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들어오는 신선한 국내산 족발을 파대추 등 갖은 채소를 넣고 함께 푹 삶아주는데, 이때 센 불에 한 시간, 중불과 약불에 한 시간 삶아주고 나면 쫄깃쫄깃한 족발이 완성. 여기 삶아진 족발은 비닐랩에 하나하나 씌워준 후 온장고에 보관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족발이 말라버리는 것을 방지, 촉촉한 맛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야, 이 촉촉한 족발 벌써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데, 그렇다면 이제 월남쌈에 싸서 바로 먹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예, 물론 드셔도 되지만 이 족발 위에 또 특별한 족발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 이 족발도 지금 먹음직스러운데 대체 또 어떤 특별한 족발입니까?
예, 저희 집만의 특별한 양념으로 만든 바베큐 불족발이 있습니다.
달달하면서 매콤한 이 집만의 양념장은 국내산 고춧가루, 마늘, 생강깨 그리고 요구르트까지 함께 넣어 섞어주고 나면 양념장이 완성! 이 양념장을 족발에 곱게 발라준 뒤 뜨겁게 달궈진 석쇠 위에 올려 십 분간 골고루 익혀주고 나면 숯불 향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바비큐 족발이 완성된다.
월남쌈과 족발의 궁합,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고 또 시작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메뉴를 개발하다 보니까 아, 족발하고 월남쌈 이것을 접목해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저희가 이 메뉴를 개발하게 됐는데요. 막상 이 메뉴를 개발해서 손님상에 내보니 손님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 메뉴를 주력으로 손님한테 제공하게 됐고 모든 테이블에 월남쌈을 다 제공하게 됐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월남쌈 재료를 만들기 위해 당근, 양파, 깻잎, 파프리카, 양배추 등 총 열 가지의 채소를 먹기 좋게 손질한 후 라이스 페이퍼 위에 갖은 채소와 땅콩 소스, 칠리 sweet 소스까지 함께 넣고 덜덜덜덜 말면 시식 준비 완료. 이제 완벽하게 세팅된 월남쌈 요리는 손님들의 취향에 따라 채소를 넣고 족발까지 함께 곁들여 맛있게 먹는데,
너무 푸짐해서 좋고요. 월남쌈에 제가 이렇게 원하는 쌈들만 넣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되게 제 기호에 맞춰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특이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월남쌈도 이 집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쫄깃쫄깃 아삭아삭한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월남쌈 족발. 따로 소스를 넣지 않아도 바비큐 족발의 양념 맛이 이미 최상의 상태를 달리고 있으니 간이 딱 됐어요, 됐어.
월남쌈과 족발이 만났습니다. 자, 이 두 궁합이 어떤 맛을 낼지 지금부터 제대로 맛을 보겠습니다.
족발이 들어간 월남쌈을 덜덜 말아 한 입에 쏙 넣는 창희. 참말로 맛있겠다. 쌀과 물로 만든 얇은 라이스 페이퍼와 갖은 채소를 함께 먹는 월남쌈은 칼로리도 낮고 채소에 있는 식이섬유로 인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창희씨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그런데 갑자기 먹지 않고 덜덜 쌈을 만드는 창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정성껏 마른 월남쌈 위에 바비큐 족발을 한 점 올려 입안으로 돌진. 음, 이 맛이구만, 이 맛.
기존에 먹던 월남쌈과는 정말 차원이 다르네요. 이 매운 족발과 함께 부드러운 월남쌈을 싸서 먹으니까 식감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일단 기호에 맞춰서 싸서 먹는 재미까지 있으니까 더욱 좋네요. 아! <laughs> 자, 그리고 어, 족발과 이 월남쌈을 다 드시고 나면 후식으로 눈꽃 빙수까지 맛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 개운한 맛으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 꼭 오셔가지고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